Reverse fly, thoracic rotation exercise. 케이블은 어깨 높이에 고정하고 파워 그립을 고리에 겁니다. 어깨 넓이로 두 다리를 벌리고 손은 가슴 높이에 올려서 씁니다. 왼손을 뽑아내서 견갑골을 전이시키고 그대로 천천히 손등으로 당겨서 왼쪽에 있는 등을 먼저 활성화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팔을 고정한 상태로 골반을 회전시켜서 천천히 몸통 전체를 회전시킵니다. 두 팔은 어깨 높이에서 같은 선상에 위치하게 하고 완전히 당겼을 때 이 손등에서 손등으로 연결되는 이 모든 근육이 다 활성화되게 합니다. 천천히 다리를 다시 원위치로 돌려서 골반과 함께 팔이 돌아오고 천천히 팔이 다시 돌아와서 바로 다시 팔을 뽑아내면서 손등으로 하나, 몸통을 돌리면서 둘, 다시 다리가 돌아오면서 셋, 팔이 돌아오면서 넷. 반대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팔 길어지면서 하나, 옆으로 당기면서 둘, 몸통을 회전시켜서 셋, 다시 돌아오면서 넷, 팔꿈치를 모으면서 바로.